뿡이 쇼츠 보고 배우자고요? 뿡이 쇼츠 내가 당해준 거 아니야? 뿡이가 최근에 발로란트 안 했다 그랬는데 설마 저번 내전 그 육 킬로 한 거야? 아, 맞네. 아,
아, 죽었다.
네. 할만하죠. 꽃집인 꽃 어, 잡았어 잡았고 백사. 아이 잡았고 기쁘게 다 잡았어.
나이스.
어라라라.
오, 지렸다, 성민아!
얘 매 칠사 반피요.
해제, 해제, 해제.
오포예요. 어 해제하면 될 듯.
작업당했네.
왔어 뺐어.
아.
왔어 배. 아 반피요.
아, 근데 이거는 당하는 시점에서 얘기하자면, 아니 이거 처음에 어?
아,
여기까지 클리어를 내가 하는 것도 일단 일 차적으로 말이 안 돼.
할만하죠.
근데 여기 달려가다가 이거 네온 주운 거 이거 보해. 그 다음에 뒤에 이거 못 잡아준 거 진짜 이거 말 안 돼. 춘냐 이거 말 안 돼.
백사.
나이스.
<laughs> 이러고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는데 우리 체임버 뭐하고 있나봐. 체임버 이거 못 맞춘 거 말 안 돼 진짜. 말 안 돼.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이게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아닌데 이거 진짜 말 안 된다니까. 이거 몇 번, 이거는 내가 만들어준 육 킬이 아니야. 우리 팀원들 모두가 합심해서 만들었어. 아무래도 나 빼고 다, 다, 다 같이 만들었어.
아,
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. 이,
할만하죠.
이, 이 여기 달려가는 것도 말 안 되고 여기 같이 클리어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이, 이, 춘냐, 이, 말 안 돼, 말 안 돼.
나이스.
진짜 여기서 이걸 아, 못 맞추고 진짜 말 안 돼. 진짜 용서 못해! 용서 못해!
오, 지렸다, 성민아!
얘 매 칠사 반피요.
해제, 해제, 해제.
오포예요. 어 해제하면 될 듯. 왔어 뺐어. 왔어.
눈꽃이었을걸요? 클, 보에, 보에 춘냐, 마뫄, 눈꽃, 뚜띠가 페이드. 아, 진짜 말 안 돼. 말 안 된다.